안녕하세요, 허니입니다. 오늘은 포켓몬이랑 하겠습니다. 이거 신발 던지기 했죠. 그거 내 걸려서 튕겨서 했는데 이번에 해보겠습니다. 뿅! 자, 시, 자 하세요.
잠깐만요.
<laughs> 자, 신발 던지기. 진 사람은 딱밤 맞기입니다.
오오오.
에, 에. 자, 갑니다.
잠깐만요.
안 돼요. 빨리요.
높이 가야 된다고요.
야, 신발 벗어야죠.
신발 벗었잖아요.
두 개 다 해야 돼요.
아,
아! 저기입니다. 저기 한번. <laughs> 자, 빨리요. 아니, 솔직히 내가 있는 데까지 와야죠. 제가 있는데.
어떻게 벗?
아니, 거기까지 와야죠. 포켓몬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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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빨리 하십시오.
우와!
십 초 셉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됐어요. 던지세요. 하나, 둘. 야, 이거 나, 그래, 끝났어. 자, 내려오세요. 여기입니다. 제 앞에. 자, 야, 알지? 자, 포켓몬이 찍어준대요. 자, 자, 신발 던지기. 잠깐만요, 내 신발. 안 돼, 내 신발.